번 C 언어 알고리즘 실행 결과 맞추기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아, 복원된 코드 대부분이 이 라이브러리가 제대로 추가가 안 돼 있어서 제가 라이브러리 추가까지 해서 디버깅까지 마쳤습니다. 자, 해당 코드를 비주얼 스튜디오에다가 이렇게 복사를 떠놨고요. 엑셀 창을 이용해서 디버깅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메인 함수 쪽 진입을 하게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 어, bool이라고 하는 자료형이 등장을 하는데, 이거는 이제 어, 수학자 예전에 그 조지 불이라고 하는 수학자가 있었죠. 그 수학자가 제출한 논문에 의하면 부울대수라고 하는 어, 그런 수학 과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어, 맞다 틀리다의 어떤 그런 기본 명제, 조건을 따지는 어, 그런 형태의 자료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미 전자계산기 일반에서 공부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부울대수 과목 우리 배웠죠. 뭐 and, or와 뭐 이런 거, 예, 집합 개념 어, 공부했던 내용 그거랑 일맥상통합니다. 자, 그래서 bool이라고 하는 자료형이 이제 존재하는데 어, 여기에 어, bool이라고 하는 것은 맞다 틀리다를 저장할 수 있는 true와 false, 어, 이 두 가지 형태의 자료를 저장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어, 변수 이름은 f라고 선언을 했고요. 자, 그리고 어, 여기에 true라는 값으로 일단 지금 저장을 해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while문을 만나게 되는데, 여기서 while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반복문을 수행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어떤 반복문을 수행하냐면, 음, f라고 하는 값은 지금 현재 조건이 맞다라고 했기 때문에 당연히 안쪽 중괄호로 진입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반복문 for문 함수를 만났어요. 자, i라고 하는 변수를 선언을 했고요. 정수 자료형입니다. 영으로 초기화를 했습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오보다 작을 때까지는 반복 처리를 하라 그랬죠. 그리고 다음 사이클 진행할 때마다 i 값은 일씩 증가하는 i 플러스 플러스 문법을 사용했어요. 자, 현재 어, 비교 조건이 성립하니까 안으로 진입할 수 있죠. 자, 그럼 여기에 출력문을 만나게 되는데, 자, 출력을 해야 될 값이 퍼센트 디라고 명시를 했습니다. 이건 decimal이라고 해서 어, 우리가 어, 정수 어, 자료형, 그래서 포맷이 십진수 정수 값을 저장할 수 있는 포맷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여기에 i 플러스 일을 덧셈 계산한 결과를 출력하라 그랬으니까 영 더하기 일이 돼서 처음에 일이라는 값이 출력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if 함수를 만나서 어, 비교식을 이제 수행하라고 했습니다. 근데 어떤 비교식을 수행하라 그랬냐면, 자, 파워라고 하는 것은 거듭제곱 함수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뭐, 어, 사실 이제 수학에서 표현하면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뭐 이의 삼승 해가지고 이렇게 값표시 문자로 원래 표시를 하는데, 이제 C 언어에서는 이거를 이제 사용할 수 있게 파워라는 함수를 원래 제공을 하고, 엑셀에서는 원래 이제 파워라는 함수가 있죠. 네, full name으로 이제 파워라고 이렇게 쓰는데, 이게 이제 거듭제곱 원래 함수죠. 그래서 어, 파워 함수를 수행하게 되면은 처음에 i 값은 영이었으니까, 예, 여기에서 이거 이제 영의 이승이 되겠죠. 네, 그렇게 되면 당연히 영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영 곱하기 영을 한 거랑 이제 같은 원리죠. 영을 이렇게 두 번 곱한 거니까요. 두 개를 곱한 거니까. 그래서 영이 나오고, 얘는 육보다 당연히 작죠. 조건이 틀렸죠. 그러니까 if 함수 안에 거는 수행을 하지 않습니다. 그대로 건너뛰고 중괄호 타고 다시 위로 올라갑니다. 자, 이번에는 i가 일 증가해서 일이 되겠죠. 오보다 작으니까 조건이 맞죠. 자, 그럼 안으로 진입합니다. 출력을 하라 그랬는데 이번에도 정수 포맷으로 해서 어, 일 더하기 일을 하게 되니까 이가 되겠죠. 자, 그럼 이가 출력이 될 것이고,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또 if 함수 만났죠. 자, 그러면 또 거듭제곱 함수를 수행하게 되니까 어, 이번에는 얼마인가요? 여기에 일에 이승이 되겠죠. 그럼 일 곱하기 일을 한 거랑 똑같은 거죠. 네, 그래서 결국에 결과는 일이 나오게 될 것이고, 자, 이것은 당연히 육보다 작으니까 조건이 틀렸죠. 네, 그러면은 건너뛰고 중괄호 타고 다시 위로 올라갑니다. 자, i가 일 증가해서 이번에는 이가 됐죠. 오보다 작으니까 조건이 맞죠? 안으로 진입할 수 있죠. 자, 출력을 이제 수행하게 됩니다. 이 더하기 일을 하게 되니까 삼이 출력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if 함수를 만났어요. 거듭 제곱으로 수행해야 되는 것은 이번에는 이의 이승이 되니까 사가 나오게 되겠죠. 자, 이것은 육보다 작으니까 조건이 틀렸죠. 그러니까 점프하고요. 중괄호 타고 다시 위로 올라갑니다. i가 일 증가해서 삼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어, 조건이 맞으니까 안으로 진입할 수 있겠죠. 출력을 수행하게 되는데 이번에는 삼 더하기 일을 해서 사가 출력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if 함수를 만났죠. 거듭제곱, 그래서 삼의 제곱이 되니까 삼의 이승에서 구가 나오게 되겠죠. 자, 이번에는 육보다 크죠. 조건이 맞죠. 자, 그러면은 안으로 진입해서 이제 f라는 값을 false로 바꿔주게 됩니다.
자, 그렇게 하고 어, 중괄호 어, 타고 이제 if 함수는 끝났고요. 자, 이제 또 for문 함수 중괄호 타고 위로 올라갑니다. i가 일 증가해서 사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어, 사는 오보다 작으니까 조건이 맞죠? 어, 안으로 진입하게 되겠죠? 자, 출력을 수행합니다. 이번에는 사 더하기 일을 해서 오가 출력이 되겠고, if 함수를 만나서 자, 이번에도 거듭 제곱을 수행하죠. 사의 제곱이니까 그래서 십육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게 육보다 크니까 조건이 맞죠? 안으로 진입하게 되겠죠? F 값은 false로 바뀌게 될 것이고요. 자, 그 다음 중괄호 타고 반복문 중괄호 타고 위로 올라갑니다. 자, 그래서 i가 일 증가해서 오가 됐죠? 자, 이번에는 조건이 틀렸죠? 그럼 반복문 탈출을 해야겠죠? 자, 그 다음 while문 쪽 중괄호 타고 위로 올라가서 비교를 해봅니다. F의 값이 false, 틀렸다라고 판단이 되니까 while문 탈출을 해야겠죠? 그렇게 해서 메인 함수 쪽 종료되면서 어, 최종 결과는 출력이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나오게 된다더라. 자, 그럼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에프포 실행하면 일, 이, 삼, 사, 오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어, 여러분들이 이 거듭제곱 관련된 거 계산을 좀 편하게 하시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뭐 공학용 계산기를 사실 들고 가시는 게 맞기는 합니다. 음, 그러면 훨씬 도움이 많이 되겠죠. 물론 이제 수작업으로 계산해도 상관없기는 한데 좀 편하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학용 계산기 꼭 챙겨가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 파워 함수는 math header 파일을 꼭 어, 사용을 해주셔야 되고 어, bool 타입을 사용하기 때문에 std bool이라고 하는 header 파일까지 추가로 열어준 겁니다. 자, 어, 잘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